네, 경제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지금 미국은 대선 전에 온통 정치권 이목이 쏠려 있지만 이 코로나19 팬데믹에 수많은 미국인들이 경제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주 신청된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다시금 100만 명대로 늘어났습니다. 연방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110만 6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 전해드릴 때만 해도 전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코로나 팬데믹 사태 21주 만에 처음으로 100만 건 미만을 기록했다고 발표한 지 일주일 만에 또다시 100만 건을 넘은 수치인데요. 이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고용시장 회복이 삐걱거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일단 뉴욕타임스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된 지 5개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노동시장의 취약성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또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내 노동시장 개선이 꾸준히 이뤄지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에 힘을 싣는 결과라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코로나19의 경제적 고통을 받고 있는 저소득층 중심 미국인들과 소상공인들을 지원할 제5차 추가 경기 부양안, 현재 민주공화 양당 수뇌부에서 다시금 논의가 이뤄졌는데요. $600 추가 실업수당 연장과 관련해 민주공화 양당이 팽팽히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발표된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수치로 인해 양당 수뇌부가 이번 주말 내로 이 안에 대한 타결점을 찾지 않을까 싶어 보여집니다.